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또 쇼핑 계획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. 이름하여 율럽의 장바구니. 어느 정도 예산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 최대한 계획적이고 다양하고 효율적으로 구매하면 좋잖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장바구니의 주제는 총 3가지. 첫 번째는 사회 초중년생들을 위한 장바구니입니다. 두 번째는 30대 워커홀릭, 워킹맘들을 위한 장바구니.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 주목하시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예비 신부님들을 위한 장바구니입니다. 조금 더 예산을 크게 잡아봤고요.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눈을 뗄 수 없는 장바구니 시작해볼까요?
세 번째 못할 수도 있는데.
<laughs> 이 영상의 반응이 좋아야 3편이 나옵니다.
라고 하시면은.
꼭 봐주세요. 제가 얼마 전에 그 6학년 때 담임했던 친구들 만났는데 요 손짓이 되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채널 고정! 첫 번째, 사회 초중년생입니다. 예산은 300만 원대로 잡았고요. 이 300만 원대 안에서 어떤 걸 중점적으로 살 거냐 고민했을 때 아무래도 가방이 가장 중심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추가로 지갑이나 신발, 아니면 가격이 조금 남는다 하면 액세서리류를 보는 것도 좋아요. 옷은 여러분 아무거나 입어도 예쁠 나이니까 자라에서 입으시면 됩니다. 이런 예산 짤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요. 가장 메인이 되는 것 하나 큰 가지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곁가지로 다양한 상품들을 대조해 봐서 그 중에 골라주시면 훨씬 더 만족스럽고 다양한 것들이 쏙쏙 구석구석 들어가 있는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. 어떠한 장바구니들이 들어있는지 바로 볼게요. Go! 이번에 발렌티노에서 기본 스터드 라인 중에 신상이 나왔더라고요. 약간 top handle bag 형식인데 비슷한 가격대로 요 스몰 사이즈의 시그니처 크로스백도 있어요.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top handle bag을 고를 것 같습니다. 네, 신상이기도 하고 이 쉐입 자체가 워낙 귀여워요. 크로스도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 초중년생분들은 다양한 활용이 중요하거든요. 이런 옷 스타일도 입고 저런 옷 스타일도 입고 한창 다양한 스타일을 매칭해볼 때이기 때문에 이렇게 two-way bag을 추천드립니다. 여기에다가 디올 슈즈랑 이자벨 마랑 스카프, 그리고 아크네 스튜디오 카드 프린팅 지갑을 추가했어요. 요 나이대 분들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버스 탈 일도 많고 지하철 탈 일도 많고 편안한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. 그래서 이런 스니커즈, 따뜻한 목도리, 거기에 가벼운 카드 지갑까지 있으면 완벽합니다. 살짝 신발에 많이 투자한 느낌이 드는, 자, 바로 2번 장바구니 넘어갈게요. 두 번째는 좀 아이코닉한 가방 그리고 지갑, 이렇게 심플하게 두 아이템으로 구성을 해봤어요. 미우미우 발렌시아가 생로랑인데요. 정말 무난한 스타일을 생각하신다면 이 생로랑의 룩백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조금 프리한 느낌 좋다, 러프한 느낌으로 옷을 편안하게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발렌시아가 네오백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난 러블리한 거 좋아, 미우미우를 무조건 선택하시면 됩니다.
전 지금 이 마테라세와 네오 클래식이 끌리는데요. 의리 있게 제가 샀던 네오백으로 one pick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 러블리한 미우미우 마테라세를 고른 분들은 러블리한 분위기가 연결되도록 이 곡선이 굉장히 매력적인 새들 플랩 카드 지갑 골라도 좋을 것 같고요. 클래식을 골랐다면 조금 더 이렇게 펑키하고 살짝 러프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니까 이 트리오백 카드 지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 웅장한 로고 포인트가 팍! 일단 이 미니 베사체 거두절미하고 추천드립니다. 베사체 백은 사용해봤을 때 힘이 좋고 가볍고 똑딱이만 빼면 완벽한 가방이에요. 물론 미니라서 휴대폰이 안 들어가는 단점은 있어요. 그렇지만 요즘 신상으로 나오고 있는 베사체 백들의 가격을 보면 진짜 이 미니 베사체는 혜자예요. 게다가 언젠가 곧 오를 것 같다는 지금 추천드립니다. Right now. 그리고 팔찌를 골랐는데요. 가격대가 높은 걸 넣어놨기 때문에 다양한 디자인들을 조금 더 많이 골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카드 지갑은 디올의 시그니처, 옆에 블링 블링 참 장식도 달려있고 카드 지갑이다 보니까 가격대도 50만 원대라서 좀 부담 없이 장바구니에 넣어볼 수 있는 아이템. 예산이 살짝 남았더라고요. 어떤 걸 골라볼까 고민을 하다가 기본 백이 작다 보니까 수납력 좋은 서브 가방을 같이 고르면 좋지 않을까 해서 MM6 메종 마르지엘라의 가방과 마르니 토트백을 넣어놨어요. 이 두 아이템은 가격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그리고 평소에 갖고 있는 가방과 좀 다른 느낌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나는 이 팔찌 이런 액세서리엔 별로 관심이 없다 하는 분들은 팔찌를 빼고 가방 두 개를 다 넣고 마지막으로 베르사체 워커를 하나 넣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고른 아이템들로만 스타일링을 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. 이번에는 좀 깔끔하고 미니멀리즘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조합이에요. 프라다의 클레오백이 시즌이 조금 지나면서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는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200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고 거기에 깔끔하면 빼놓을 수 없는 생로랑 카드 지갑을 매칭했어요. 가방이 블랙이다 보니까 카드 지갑은 살짝 컬러감 있는 그린빛으로 골랐고요. 마무리는 또 힙한 신발들을 매칭했습니다. 브랜드의 iconic함을 담고 있는 디자인 위주로 골랐는데요. 마르니 로퍼 그리고 샌들이에요. 쓰이는 계절이나 스타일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이 두 개 중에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T-strap 스니커즈에 완전 반했어요. 가격이 살짝 남았길래 회심의 아이템을 골라봤는데 이자벨 마랑 캡입니다. 이 아이템은 워낙 가격이 좋아서 제가 자리 빌 때마다 살짝씩 가져왔어요. <laughs> 이번 조합은 캐주얼 마니아 분들, 거기에 좀 러블리한 컬러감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조합이에요. 미우미우와 로에베가 은근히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제가 이 미우미우 완더백 나일론으로 사봤잖아요. 되게 손이 많이 가요. 근데 약간 나일론이라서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거든요. 가죽으로 새로 나오면서 스트랩도 생기고 사이즈도 살짝 작아져서 정말 더 완벽해진 것 같아요. 목도리 그리고 이자벨 마랑 스니커즈까지 같이 가지고 왔고요. 근데 나는 목도리에 38만 원을 투자하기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목도리 대신 이런 디올의 시그니처 카드 지갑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이번 장바구니는요, 사회초중년생 분들이 말년까지 쓸 수 있는 말년템을 준비했어요. 구찌 미니 탑핸들백이 직구로 하면 250만 원대까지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. 290 하나 딱 사고 끝내기엔 아쉬웠는데 이때다 해서 넣어봤어요. 비슷한 가격대로 루이비통의 나노 노에백을 골랐고요. 살짝 새로운 느낌의 모노그램이 큰 형태를 골라봤는데 전 구찌요. 요즘 버킷백이 살짝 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남았길래 이자벨 마랑 파우치를 선택했어요. 파우치는 큰 가방 안에 넣어서 사용해도 되고 가볍게 외출할 때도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 가격도 가벼운 12만 원대로 하나 구매해놓으면 요긴하게 쓰이거든요. 가방은 클래식하게 만년템을 골랐으니까 신발은 조금 더 포인트를 줘봤습니다. 메종 마르지엘라의 이렇게 구멍이 뿅뿅 뚫려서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이에요. 이번에는 가성비템을 우르르르르 많이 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바구니예요. 메종 마르지엘라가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. 시즌 컬러라서 그런 것 같은데 시즌 컬러 치고 굉장히 무난한 컬러라는 점, 거의 베이지에 가깝잖아요. 130만 원대로 가격이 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 가방에서 좀 아꼈으니까 신발은 두 개를 준비했어요. 아까 넣었던 디올 스니커즈와 그리고 완전 다른 스타일의 프라다 플랫 슈즈. 저는 이런 플랫 슈즈를 도전해본 적이 없는데 키가 크신 분들은 굉장히 세련되고 멋스럽게 잘 활용하시더라고요. 근데도 남네요. 네, 이 남은 돈은 저금을 하면 됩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로고 빡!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 주목하시면 돼요. 보테가 베네타의 이 카세트 벨트백과 루프 카메라백을 넣어봤는데요. 95만 원대로 굉장히 가격대가 괜찮아요. 그리고 유행 타지 않는 스타일이고 제가 둘 다 사용을 해봤잖아요. 데일리 백으로 정말 괜찮습니다. 맥시 인트레치아토냐 그냥 기본 인트레치아토냐 요건 취향 따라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시그니처인 독일군 레더 스니커즈를 가지고 왔고요. 컬러가 시즌 컬러라서 세일을 하고 있는데 아, 나는 그래도 시그니처 컬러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 컬러도 물론 있습니다. 스니커즈 말고 좀 부츠 필요한데 이번 가을에 부츠가 없네 하시는 분들은 끌로에 부츠도 비슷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선택하시면 돼요. 마지막은 셀린느. 로고가 사실상 크지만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어서 굉장히 은은하게 빛을 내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여기에 쏙 넣어봤습니다. 요 장바구니는 약간 비추천템. 일단은 로에베인데요. 제가 로에베 굉장히 좋아하지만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. 플라멩고백, 미니 게이트백 둘 다 사이즈가 굉장히 작거든요. 근데 가격이 270만 원대. 거의 꽉 찼어요, 예산이. 이렇게 넣고 나니까 좀 다른 장바구니들에 비해서 좀 소박하고 <laughs> 너무 단순해서 추천하진 않겠습니다. 패스! 이번에는 팔목에 힘이 빡 들어간 그런 장바구니예요. 이 안티고나가 원래 꽤 비싼 편이었거든요. 이번에 지방시에서 새롭게 부활을 하면서 가격이 하나도 안 올랐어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른 가격들이 막 오르는데 얘가 안 오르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 보이더라고요. 거기에다가 조금 거친 느낌, 좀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 베르사체 볼 캡을 더했고요. 마지막으로 크리스찬 디올의 팔찌 세트를 골라봤어요. 59만 원으로 가격대가 굉장히 높지만 또 이 사람을 홀리게 하는 두 개 세트. 두 개에 59만 원. 근데 좀 너무 팔찌에만 힘을 준 것 같다 싶다면 네, 요런 파우치 하나, 아까 나왔던 이자벨 마랑 파우치 하나 추가하는 것도 괜찮아요. 사실 좀 얘는 반추.
반추는
<laughs> 비추도 아니고 추천도 아니에요. 카세트 토트백 신상을 골랐는데요. 아, 고르고 나니까 5만 원밖에 안 남은 거예요. <laughs> 요거 넣으니까 끝났네? 그렇지만 꾸역꾸역 다른 아이템을 골라봤습니다. 가을 겨울에는 또 양말 코디로 되게 포인트 주기 좋은 계절이잖아요. 이자벨 마랑의 이 로고 양말이 5만 원. 그리고 MM6 메종 마르지엘라에도 이렇게 프린팅 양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템 두 개를 골라봤어요. 이 두 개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요. 이번에도 사회 말년생까지 쭉 쓰기 좋은 노에백을 넣어봤고요. 다만 이 가죽이 cowhide 가죽이기 때문에 관리에 굉장히 신경 써야 한다는 단점은 있어요. 약 100만 원 정도가 남았길래 리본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신발 두 개와 또 마르니의 컬러풀한 지갑까지 가지고 왔어요. 게이트 라인 블로퍼 진짜 예쁘더라고요. 저는 그때 부츠를 샀었는데 가을에 잘 신었거든요. 블로퍼면 더 잘 신을 것 같아요. 이번 장바구니는 좀 호불호가 덜 갈리는 루이비통의 에삐 라인 중심으로 골라봤어요. 일단 첫 번째는 뿌띠사플라인데요. 가방이 실제로 보면 더 작은 게 함정이기 때문에 수납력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알마를 추천드리고요. 벨트처럼 생겼지만 팔찌인 이 구찌 팔찌와 마지막으로 카드 지갑까지 넣어봤어요. 발렌티노 카드 지갑은 가격대가 워낙 좋다 보니까 여기저기에 넣어도 되게 완성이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 팔찌 아무리 신상이라도 좀 너무 비싼데 싶으신 분들은 벨트로 대체하셔도 괜찮아요. 자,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시그니처 스피디 반둘리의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. 처음 제가 구매할 때에 비해서 가격이 오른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 25 사이즈는 캐주얼하게도 들 수 있기 때문에 30대, 40대까지 쭉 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보부상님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추가로 좀 힙한 마크 제이콥스 시그니처 미니백 그리고 이자벨 마랑 볼 캡 가지고 왔어요. 체크무늬 이 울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가을 겨울에 쓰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아, 참고로 반둘리의 신상 라인들이 새롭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 가격대가 확 높아졌어요. 스트랩 포인트를 준 대신 20cm임에도 불구하고 260만 원대. 스트랩을 살짝 포기하고 가성비로 골라봤습니다. 이번에는 좀 black and silver, 약간 시크하고 도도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조합이에요. 일단 소재가 새롭고 힙한 스몰 카세트백을 골라봤고요. 거기에 생로랑 팔찌를 넣었어요. 생로랑의 레더 팔찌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이게 뭔가 silver and black 시크 그 자체. 팔찌를 초커로도 활용하고 싶다 하면 이 두 줄로 된 더블 레더 팔찌도 한번 보시면 좋아요. 챕터 2! 워커홀릭, 워킹맘 분들을 위한 장바구니입니다. 이렇게 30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가방도 중요하지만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되거든요. 그래서 가방 플러스 고급스러운 혹은 신발.